반갑습니다. RENUMEDI 임페리얼 주성진입니다. 저는 오늘 주식회사 리뉴메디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사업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현금흐름 4분면인데요. 오늘은 이 현금흐름 4분면의 비즈니스 모델, 그 비즈니스 모델 중에도 무점포, 무자본으로 누구나 쉽게 진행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의 사업 설명은 딱 10분이면 됩니다. 문제 해결, 기회란 주제로 사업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있으면 돈을 씁니다. 그리고 해결을 하면 돈을 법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회를 잡은 자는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수돗물을 바로 먹을 수 없다는 문제가 생기니까 그것을 해결한 이 두 개 기업이 지금의 대기업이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주사바늘의 부작용입니다. 영상 한 편 보겠습니다.
피부 미용이나 영유아 백신 접종 때 쓰는 주삿바늘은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런 주삿바늘 대신 피부에 붙이기만 해도 주사와 같은 효과를 주는 패치 기술이 개발돼 상용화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 영상에 보이다시피 이제 피부에 붙이기만 해도 주사와 같은 효과, 즉 micro needle patch가 상용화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사진에는 바로 동아일보 기사인데요. 제 왼쪽에 이상혁 회장님이 나오셨고 저희 메디프를 창립하신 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주사바늘처럼 생긴 것이 제가 약 400개가 있고요. 이 400개가 단순 붙이기만 해도 필러 주사와 같은 효과를 나타난다고 해서 저희가 독특한 특허를 취득하고 있고 이것을 저희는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에 많은 임상 사례가 나와 있는데요. 자, 입가 쪽의 주름이라든지 그리고 팔자 주름, 특히 눈가 주름 쪽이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주식회사 메디프라는 회사에서 직접 제조를 하고요. 그리고 리뉴메디라는 회사에서 직접 유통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중간 유통과 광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 자, 메디프는 올해 2019년 기술평가 부분에서 우수 등급으로 인정을 받았고요. 자, 기술 명칭은 천연 원료를 이용한 화장품 개발 및 제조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디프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관련된 micro needle patch의 특허권과 그리고 피부 내면 측정기, 그리고 galvanic과 MTS를 올인원으로 쓸 수 있는 이런 galvanic MTS의 제가 특허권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사 선생님의 자문을 받아서 저희는 제품을 유통을 하고 있고 이 제품을 직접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제조사는 군포 M테크노 지식산업센터에 위치가 되어 있고, 여기 앰플과 이런 마이크로 니들 패치를 직접 제조, 그리고 리뉴메디가 직접 유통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제 회사를 창업하신 분입니다. 올해 나이 46세 상당히 젊은 브레인입니다. 덴드라이트라는 세계 최대 의료 컨설팅 쪽에 마케팅 전문가직을 역임을 하셨고요. 그리고 농협과 외환은행, 또 우리은행 감사직을 또 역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같은 필드에 이 네트워크 마케터로서 또 사업자의 또 경험도 있으십니다. 자, 리뉴메디는 renew는 재생, 그리고 메디컬은 의학이란 뜻입니다. 저희는 의학에 근거를 해서 제품을 공급하는 셀프 케어를 선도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사는 2019년 하반기 신용평가에서 A등급 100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서울제 865호 특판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는 합법적인 회사고요. 본사는 강남구 역삼동 신영빌딩 5층, 9층, 11층 3개층을 쓰고 있고, 현재는 광주, 대구, 부산, 그리고 울산, 분당, 제주도, 경기도 인천지사까지 모든 광역시급은 저희가 지사가 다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광역시급 외에도 소도시에는 이런 RENUMEDI 뷰티 카페를 전국적으로 활성화시키려고 준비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충청도 천안에 제가 제1호점이 지금 인테리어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국제사업에 큰 기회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출발한 리뉴메디는 2019년 11월 19일 날 대망의 글로벌 지사, 첫 번째 국가인 미국 지사가 오픈되었고요. 2020년도부터는 동남아시아, 유럽, 남미, 전세계 글로벌 one 마케팅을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마이크로 니들 패치 외에 또 다른 제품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메디프는 세 가지 앰플을 직접 생산한다고 했는데요. 여기 MGF는 피부 재생, 그리고 아쿠아밤은 보르피린 성분이 들어가면서 얼굴의 탄력과 얼굴의 물광 효과, 그리고 여기 보시면 scalp 앰플, 이 세 가지를 제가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MTS라는 도구를 활용을 하는데요. MTS가 어떤 건지 영상 한 편 보겠습니다.
아주 약한 스크래치들을 내서 그쪽에 이제 재생인자나 성장인자 같은 것들이 이렇게 흡수될 수 있게끔.
자, 이 MTS는 이미 피부과에서 20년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시술입니다. 1회 약 30만원 정도, 여기 보시면 3회 한 90만원 정도 하는데요. 병원에서 관리받던 이 고비용을 저희는 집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home beauty self care를 하면서 약 1회에 10,000원 정도의 이 병원에서 시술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홈 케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체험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주력 제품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 문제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탈모로 고민된 인구가 약 1,000만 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시장이 약 4조 원 시장으로 상당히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영상 한 편 보겠습니다.
네, 부쩍 줄어든 머리숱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계시죠? 중장년층 남성들만의 걱정은 아닙니다.
여기 영상에 보다시피 이제는 여성, 남성뿐만 아니라 20대 젊은 층도 탈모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전현무시죠. 정수령 탈모로 얼마 전에 탈모 견적을 했는데 약 300만원 정도의 고비용이 나왔습니다. 제 RENUMEDI scalp 앰플과 이 타임머신 갈바닉을 통해서 약 20만원 상당으로 두피 케어를 관리할 수 있는 저희가 시스템이 있습니다. 체험 사례인데요. 체험 사례는 다양하게 있으니까 편하게 눈으로 보시면 되고요. 특히 저희는 피부에서 사용을 했던 MTS, 이 MTS를 두피 케어에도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두피에 막혀있는 모공을 뚫어주고 제 scalp 펩타이드 앰플이 들어가면서 두피 케어 갈바닉으로 마사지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이 상당히 심플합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건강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100세 시대 가장 큰 재앙이죠. 특히 심뇌혈관 질환이 심각한 질병인데요. 지금처럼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심뇌혈관 사망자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1,000만 명이고 10대 당뇨, 10대 고혈압도 급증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원인들이 알고 봤더니 바로 독소계 폭탄인 당독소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한 편 보겠습니다.
저건 나이라는 거 아니에요?
독소계의 폭탄이라고 불리는 와.
자, 이 당독소는 저희가 즐겨 먹는 튀김, 밀가루, 그리고 심지어는 애기들 분유에도 당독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은 감자를 튀기는 순간 약 90배가 올라가죠. 이 당독소가 체내 축적되면 황반변성이라든가 피부노화, 그리고 비만, 알츠하이머, 심부전, 특히 당뇨 합병증까지 활성산소보다 더 무섭다고 해가지고 전신 건강을 망가뜨리는 AG, 당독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문제에서 저희는 새로운 해결점인 이 당독소를 분해하는 독특한 유산균을 저희는 전세계 최초로 독점 유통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 당독소 전문기업은 바로 K메디쿱이라는 회사고요. 여기 사진에 보이다시피 오정자 부대표님은 서울대 약대 출신입니다. 그리고 원래 이 제품은 약국 시장만 공략했던 아이템인데 저희 리뉴메디가 독점으로 유통을 현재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굿닥터에 들어가 있는 코리안 푸드 140균주를 활용해 가지고 앞으로 삼성 현대 아산병원의 수액 환자 치료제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리뉴메디는 이와 같이 당독소를 분해하는 전세계 최초의 독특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저희 제품은 실제 체험을 하고 5일의 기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여러 번 반복해서 저희 제품을 드시고 약 빠르게는 한 달, 그리고 장기적으로 한 6개월 만에 이렇게 다양한 체험 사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지금 건강기능식품 분야의 가장 핫한 크릴 오일을 추가로 드시면 더 좋습니다. 자, 크릴 오일의 핵심은 오메가3, 그리고 아미노산, 비타민, 다양한 미네랄이 있겠지만 여기 핵심은 바로 인지질과 아스타잔틴입니다. 자, 인지질은 우리 지방분해 주사인 PPC 주사에 많이 사용을 하죠. 지방을 녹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상당히 효력이 있고요. 특히 여기는 아스타잔틴입니다. 크릴 오일이 붉은색인 이유는 바로 아스타잔틴이죠. 이 아스타잔틴은 비타민C 6000배의 슈퍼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크릴 오일과 이 굿닥터 프로바이오틱스를 통해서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100세 시대 가장 큰 재앙인 비만과 심뇌혈관 질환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을 완벽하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바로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수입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계속 상승을 하고 소비 지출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저희가 먹고 쓰고 바르는 모든 생활의 필수품 아이템이 이런 TV 홈쇼핑, 그리고 대기업 마트, 그리고 편의점 등등 우리가 현재 소비하고 있는 모든 유통은 대기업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새롭게 나온 책입니다. 여기 보시면 유통의 판을 바꾸다라는 책인데요. 여기는 우리 같은 소비자가 직접 유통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소비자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우리가 좋았던 것을 중간 유통 없이 그 연예인 광고를 하지 않고 우리 소비자가 직접 입 광고, 구정 광고를 통해서 소비를 하면서도 생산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즉 prosumer 마케팅을 제가 지금부터 마지막 솔루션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전에 제가 설명했다시피 우리가 먹고 바르는, 즉 피부, 그리고 탈모, 그리고 건강 심뇌혈관 질환의 솔루션 아이템, 이 모든 아이템을 리뉴메디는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99,000원, 많게는 198,000원으로 누구나 앞전의 솔루션을 해결함으로써 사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본인처럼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본인처럼 원하는 3명을 소개하는 겁니다. 즉 예를 들어서 피부, 한 명은 두피, 한 명은 건강 다이어트 쪽, 세 명을 소개함으로써 네트워크 망이 형성이 되고요. 이래 되면 첫 번째 직급인 스타란 직급이 됩니다. 자, 스타란 직급이 되면 매일 3,000원씩 OK 캐시백 받는 것처럼 저희는 수당을 캐시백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팀 보너스고요. 첫 번째 소개했던 이 세 명이 또 소개를 하다 보면 A팀과 B팀이 나눠집니다. A팀에 6명, B팀에 6명. 즉 19만 8천원 소비하는 인원이 좌우 6명, 6명이 형성이 되면 매일 1급은 10,000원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에 12명, 오른쪽에 12명이 되면 로열이 되고 매일 2만원씩, 그러면 월 약 60만원 상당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고, 최종적으로는 왼쪽에 4,000명, 오른쪽에 4,000명이면 1 300, 월 9,000, 약 연봉 10억 가까운 저희가 인세소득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플랜이 처음 보신 분들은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타사와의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A쪽 큰 쪽을 대실적이라고 보고 작은 쪽을 소실적으로 봤을 때, 자, 소실적 기준에 19만 8천원이면 저희는 스타란 직급이 됩니다. 타 회사는요, 자, 19만 8천원을 약 20만원으로 예상을 하고요. PV를 잡아줍니다. 대한민국에는 보통 바이너리에서는 50% PV를 잡아주는데요. 그럼 10만 PV. 자, 10만 PV에 평균 10에서 15%를 지급합니다. 자, 그럼 15% 지급이 되면 15,000원이 되겠죠. 자, 리뉴메디는 이 똑같은 매출을 통해서 매일 3,000원, 약 한 달 약 9만원 상당이기 때문에 타사와의 작게는 약 5배, 많게는 9배 정도가 큰 수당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auto ship 제도가 있습니다. 매월 필요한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아서 99,000원을 장바구니에 담게 되면 저희는 매월 33,000원 상당의 제품을 추가적으로 더 드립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점점 많아지겠지만 현재는 약 60가지 정도가 됩니다. 내년이면 한 100가지가 늘어날 건데요. TV 홈쇼핑이나 마트 가지 않고 RENUMEDI 장바구니를 담는 겁니다. 자, 19만 8천원을 매월 장바구니에 담아서 auto ship을 하게 되면 매월 99,000원 상당의 제품을 추가적으로 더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RENUMEDI 제품을 쓰는 매니아층이 늘어날 것이고 이 auto ship을 활성화시키는 매니아층이 많아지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소득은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RENUMEDI 보상 플랜 특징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마케팅을 완전 차별화를 뒀습니다. 즉 저희는 추천을 잘하는 추천 보너스가 없고요. 그리고 직급을 성취해야지만 받는 성취 일시불 보너스, 그리고 직급을 유지해서 받는 유지 보너스, 그리고 직급을 가야지 가는 여행 보너스, 그리고 직급을 가야지만 받으시는 자동차 프로모션, 그리고 센터장님만 받으시는 센터피 등등이 없습니다. 저희는 국내 마케팅 지급률 35%를 준수하면서 이 모든 상위 직급자한테 포커싱 되어 있는 것을 아래 후원 사업자한테 몰아주는 플랜입니다. 즉 저희는 팀 보너스와 리더십 플랜, 딱 두 가지 플랜으로 끝입니다. RENUMEDI 보상 플랜 수입의 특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고 심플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위 사업자가 타사 대비 지급률이 높기 때문에 만족한다는 뜻입니다. 자, 세 번째는 하위 사업자가 만족하기 때문에 정착률이 높고 그래서 상위 사업자들이 안정적인 소득 창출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저는 이 사업을 2018년 5월 말에 스타트했고요. 지금 1년 6개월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데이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2018년 5월 22일 날 첫 번째 브론즈란 직급을 달성을 했고, 저도 2만원, 3만원, 5만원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만에 최고 직급인 임페리얼을 달성을 했고, 임페리얼은 왼쪽에 4천, 오른쪽에 4천, 그러면 1팀 보너스가 300만원인데요. 저는 현재 왼쪽에 액티브란 매월 19만 8천원을 소비하는 회원을 저는 액티브라고 합니다. 저는 왼쪽에 10,000명이 넘었고 오른쪽에 8,000명이 넘었으니까 이미 임페리얼 단계를 2배 이상 넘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제가 병원에 입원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당연히 병원에 입원했으니까 일을 못했겠죠. 저는 일을 하지 않았지만 매월 하루에 1급이 약 370만원 상당히 매일 들어왔고, 이번 달에 저는 약 5번의 강의를 했습니다. 그랬지만 저의 소득은 11월 27일 기준 약 1억 정도의 소득이 넘었으니까 이 RENUMEDI 보상 플랜은 거의 인세소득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너스 플랜은 리더십 보너스입니다. 저희는 본인이 추천한 파트너의 추천 계보도 5대까지 3%를 지급받습니다. 어떤 3%냐면 본인이 추천한 파트너가 받는 팀 보너스에 3%를 지급받는데요. 여기 도표에 보다시피 타사보다 약 5배에서 약 10배가 지급률이 높기 때문에 이 리더십 보너스는 5대까지 약 20, 30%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너스를 마무리해드리면 저희는 팀 보너스와 리더십 보너스 두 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팀 보너스에 1, 300만원이라는 극점을 찍었고요. 리더십 보너스는 현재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 산하에는 다이아몬드가 한 65명 나왔고요. 그 중에는 크라운, 크라운 로열, 그리고 최고 직급인 임페리얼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더십 보너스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자, 바이너리 플랜은 소실적 기준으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A라인, 즉 대실적이 아무리 커도 수당 지급을 못 받지 않느냐라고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요. 자, RENUMEDI 플랜은 다릅니다. 자, 본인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A를 소개했는데 A가 주성진이 나왔다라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본인이 직접 추천한 파트너가 받는 팀 보너스의 3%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미 팀 보너스가 1 300만원이고 300만원에 3%면 1 9만원이고 1 9만원을 한 달 계산하면 270만원이 되겠죠. 자, 주성진 1대로 그림을 본다면 자, 차진희 사장님, 우리 남양호 사장님, 우리 이도윤 사장님이 계십니다. 현재 이 세 분은 전부 다 크라운 로열, 현재 임페리얼입니다. 자, 그러면 이 네 명이 임페리얼을 달성했다라고 봤을 때 한 명당 270만원, 4명이면 1080만원이 됩니다. 자, 리더십은 최대 5대까지 받겠지만 이 표에 보다시피 오른쪽에 소실적이 18명, 즉 실버라는 직급을 유지하게 되면 2대까지 받습니다. 자, 2대까지 지급을 받는다 해도 월 1080이면 1년이면 억대 연봉이 가능한 플랜이 바로 RENUMEDI 리더십 플랜입니다. 제 RENUMEDI 수입 플랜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노동 수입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만나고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데몬도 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내가 필드에서 움직여야지만 사실은 수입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노동 수입이 시간이 좀 지나면 저처럼 연금성 수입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상속이 되는, 법적으로 보호받는 상속이 되는 비즈니스 플랜입니다. 저는 이 사업을 1년 6개월 정도 진행을 하면서 제 산하에 1년 반 만에 억대연봉 클럽의 다이아몬드 클럽이 65명이 배출이 되었고 그 중에 연봉 5억 이상만 약 6명 이상이 나왔습니다.
널 위해 준비된 모든 것, 수많은 기회와 한없는 열정, 누구나 언제나 느끼게 되는 삶의 희망.
제 RENUMEDI 꿈은 2025년까지 다이아몬드 클럽을 1000명을 만드는 게 저희의 1차 목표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행복한 비즈니스고 행복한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리뉴메디를 만나서 첫 번째 경제적인 자유, 두 번째는 시간적인 자유, 세 번째는 나의 건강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의 자유를 얻고 나서는 우리가 여행, 그리고 다양한 친구, 그리고 일에 대한 보람, 마지막은 도네이션, 나눔을 실천하겠죠. 이 7가지 하나가 됐을 때 저희는 행복한 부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뉴메디는 업계 성장률 1위를 기록하면서 이제 글로벌 진출을 합니다. 성공은 꿈꾸는 자의 것이고 결단하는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시는 게 바로 리뉴메디입니다. 감사합니다.